이번 시간에는요, 지층의 생성 순서를 알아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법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지층 누중의 법칙이라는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층 누중의 법칙이란 제일 아래에 지층이 생기고 그 위에 새로운 퇴적물이 이렇게 수평으로 쌓이게 되고 또 그 위에 새로운 지층이 쌓이고 그리고 그 위에 또 새로운 지층이 쌓이고 무슨 다른 이유가 없었다면 퇴적물은 아래에서부터 순서대로 쌓여서 이렇게 형성된 거기 때문에 하부에 존재하는 지층은요, 그 위에 생긴 지층보다 더 과거에 만들어진 지층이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지층 누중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지층 누중의 법칙이라는 거는 모든 퇴적암은 퇴적물이 아래에서부터 순서대로 쌓여서 형성된 거를 지층 누중의 법칙이라고 하고요. 하부에 있는 지층은 상부에 있는 지층보다 오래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퇴적물이 쌓일 때는요, 수평으로 이렇게 쌓이게 되잖아요. 그런 법칙을 수평 퇴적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만약에 오른쪽 아래와 같이 습곡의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 얘는 수평으로 안 쌓였다는 얘기가 아니라 수평으로는 무조건 쌓였지만 그 후에 어떤 외부 압력을 이런 식으로 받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휘어진 구조가 나타나게 되었음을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설명할 법칙은요, 동물군 천이의 법칙이라는 법칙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층을 분석을 했는데 이 지층과 이 지층에 있는 화석을 분석을 해봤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랬더니 B층에 존재하는 화석들은요, 아주 먼 옛날에 존재하는 생물들의 화석이었고, 그 다음에 A층에 있는 화석들은 그것보다는 최근에 있었던 생물들의 화석이 존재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B와 A 중에 어떤 지층이 더 옛날에 쌓인 걸까요? 그렇죠. B가 훨씬 더 예전에 살았던 애들이 화석이 돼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B가 A보다 좀 더 예전에 생성된 지층이라는 걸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석이 그 지층에 존재하면요, 그 지층이 그 생물이 살았던 시대에 쌓였다는 얘기니까 그 지층이 언제쯤 생겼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동물군 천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면요, 만약에 지층이 뒤집히거나 뭐 역전하진 않았다면 하부 지층에 있는 화석이 상부 지층에 있는 화석보다는 덜 진화된, 그러니까 예전에 살았던 생물의 화석이 존재할 확률이 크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물이 화석이 그 지층 안에 존재하게 되면요, 지층의 상하 관계를 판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멀리 떨어져 있는 지층이라 하더라도 지층의 선후 관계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법칙은요, 관입의 법칙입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관입이 무엇인지 설명했었는데 다시 한번 언급해보면 기존에 있던 암석을 마그마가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거를 관입이라고 한댔죠. 그래서 관입의 법칙은요, A보다는 B가 B가 A를 뚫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A가 좀 더 오래된 암석이라는 거를 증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입의 법칙을 다시 한번 설명하면 마그마가 주위 암석을 관입해서 관입암이 생성이 되게 되면 관입한 암석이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나중에 생성된 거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걸 관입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또 지난 시간에 포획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었는데 마그마가 이렇게 관입을 하게 될 때요. 주위의 암석을 이렇게 포획을 할 수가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 A와 이 포획된 암석 B 중에 뭐가 더 오래된 암석이라 했었죠? 그렇죠. B가 원래 기존에 있던 암석인데 A에 의해서 포획된 거기 때문에 B가 더 예전에 만들어진 지층이고 그 다음 A가 나중에 B를 뚫고 들어가서 생긴 지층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정리하면요. 마그마가 관입할 때 주위의 암석이 포획당하게 되면 포획된 암석 조각은 암석 자체보다 더 오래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법칙은요. 부정합의 법칙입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부정합에 대해서 설명했었는데요. 부정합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부정합 면을 경계로 그 상하 두 지층 사이에 큰 시간의 간격이 존재한다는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요. 이렇게 부정합 면이 존재한다는 것은 A층과 B층 사이에 굉장히 큰 시간 간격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또 A층이 원래는 물 밑에 있다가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침식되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다시 물 밑에 존재하게 되면은 그 위에 B층이 쌓이게 된 것이므로 A층과 B층 사이에는 큰 시간 간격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하 두 지층은요, 구성 암석의 종류나 지질 구조에 큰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 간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화석의 종류가 달라지기도 해요. 그리고 부정합 면에서 주로 볼 수 있는 거는요, 기저역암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A층이 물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물 아래로 내려가서 B층이 쌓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원래 퇴적물이 쌓이게 될 때는 가장 커다란 알갱이들이 먼저 쌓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B층이 막 생성되기 시작할 때는 커다란 알갱이들, 즉 자갈로 이루어진 암석인 역암이 많이 아래쪽에 형성되기 때문에 기저 역암이 존재한다는 얘기는요, 얘가 부정합 면이라는 그 증거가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층의 순서를 결정하는 데 이용하는 법칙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지층의 순서를 결정하는 데 이용하는 법칙들을 뭐라고 통틀어서 이야기하냐면 지사법칙이라고 합니다.